박호두, 본명 박창현, 1980년생이며 과거 게임 회사를 다니다가 아프리카TV에서 주식과 해외 선물 방송으로 데뷔 후 후술할 논란으로 인해 현재 구독자 38만 명의 가상화폐 트레이딩 초대형 유튜버로 활동 중입니다. 그는 2021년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던 중 닉네임 노이유라는 시청자가 100만원 영상 도네를 했는데 그 영상은 고 노무현 대통령이 아이유의 좋은 날을 부르는 일베 동영상으로 박호두는 이 사건으로 인해 바이비트를 제외한 모든 광고가 잘리며 코인 선물 방송으로 완전히 전향하였습니다. 주 컨텐츠는 역시 청산쇼를 필두로 한 고배율 마진거래 방송이며 구독자가 38만 명인 만큼 그 레퍼럴 수익도 엄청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2년 전 박호두 팬카페 스텝이 밝힌 바에 따르면 2021년 한 해 레퍼럴 수익이 160억으로 4년이 지난 현재 대중들이 그의 재산을 1000억 이상으로 추정하는 것도 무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최근 셀퍼럴 정보 영상이 많이 퍼진 만큼 그도 payback을 진행하는 중인데요. 그런데 더 높은 요율로 셀퍼럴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바이비트를 비롯한 모든 거래소 셀퍼럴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관련 영상 또는 고정 댓글에 참고해주세요.